냉장고에 남은 식빵을 이용해서 요즘 빌보드 차트 1위인 버터를 넉넉히 넣고 중약불에서 잘 녹여주세요. 설탕을 한 큰술 넣고 캐러멜색이 나올 때까지 약불에서 녹여주시면 됩니다. 참깨를 한 큰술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이제부터 손과 눈이 협응을 잘해서 타지 않게 불 조절을 잘 하셔야 합니다. 방심하면 금방 타버려요. 한 김 식힌 후 이런 소리가 나면 잘 된 겁니다. 접시에 먹기 좋게 담아볼까요? 창문을 열어놨더니 새소리도 기분 좋게 하네요. 커피와 함께 달콤 고소한 토스트 먹으면서 BTS의 버터도 감상해보는 하루 되세요.